또
바로 했네. 유미 올라프 나왔네.
노잼 11르 라인 미러전.
<laughs> 황석이다.
이거 절대 못 이겨요. 아칼리 그브 갈리오. 자, 맞아봐서 압니다. 그거 잘해. <laughs>
야, 이거 올라프 뛰어가면 막을 캐릭이 없는데?
어,
왼쪽도 필살기 꺼냈는데 유미 올라프.
유미 올라프의 녹턴 백스.
근데 녹턴 백스는 갈리오로 대처가 가능하긴 한데 결국엔
<laughs>
올라프는요?
저 하나가 문제인데?
올라프는 뭐로 막.
유미 올라프?
아니 솔직히 올라프만 있으면 괜찮거든?
그러니까 유미.
유미까지 달려있어서 문제야.
아, 오른쪽 팀도 맛있게 유미 기용해 하면 <laughs>
진우야, 시끄러워.
에?
PC방 소리.
음,
그 감도 조절 좀 해봐.
저 많이 줄이긴 했는데 잠시만요.
더해, 더해.
43?
너 목소리 끊길 정도로 해.
40?
35.
35? Try 해볼게요.
35도 괜찮아.
아니면 그냥 관전만 해.
<laughs>
Try 35 try 했어.
어, 좋은데?
Good.
아, 됐다. 좀 조용해졌다.
아니 복구 형은 잘해가는 거 아니었어? <laughs>
프로 37로 해야겠다.
아니야, 아니야. 33 정도. 아직도 뚫고 들어와.
어.
30도 괜찮을 것 같아.
<laughs>
25는 어때?
음.
1도 괜찮아.
<laughs> 아, 유미 올라프. 11호도 사실 올라프를 위한 그 디딤판이거든.
발사대.
아, 럭키 바이게.
아니지, 이건 11은 무슨 픽이냐면은 저기 올라프 뛰어오잖아. 궁키로 도망가야 돼 이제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올라프 팀 11호.
아, 그거 맞지, 맞지.
아, <laughs> 올라프 이동 속도를 위한 럭키 바이게.
거기에 모르가나 슈렐 가야 됨.
아, 인정. 나 근데 개인적으로 모르가나 슈렐리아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하는 편.
모르가나가 지금 뭐 굳이 딴 거 갈 필요가 없어. <laughs>
근데 왜 아칼리가 이길 것 같지?
올라프를?
네.
아니, 나는 아닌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다들 이제 맞기 전에는 계획이 다 있다니까.
이거 그브로 아래 정글 무조건 들어오거든요. 절대 못 막아요.
녹턴이?
아, 그브가 아래 정글 들어올 거예요. 카정. 아, 인베. 이 유미를 어떻게 막아? <laughs> 봐줘야지.
그부 총 대신 맞아야지, 유미가. 앞에서. <laughs>
그부 총 맞는다고 내려오는 순간 CC 걸리고 죽을 수도 있어.
여기서
과연.
잠깐만. 우리 지금 후원 몇 개지? 후원이?
그 큰동건 형이 그거 T1 졌을 때까지 같이 다 해주셨어.
그니까 빼빼로 치킨 하나에 교촌 3개, 3개네?
왜 메가김밥은 빼?
그러니까 큰동건 형이 한 것만 3개야.
어? 아,
혼자서 3개 다 해주셨어.
2개 아니야?
아니야?
그분 윗정글에 와드 받고 귀환 타는 거.
아, 허니콤보 매직감자 세트네요. 두 개.
아니야, 나 몰라. 아무튼 나 기프티콘 3개 받았는데.
아 그래? 그 스벅이 2개인가 보다.
세트 하나랑 스벅 2만 원 교환권 하나 이렇게 해서
Good.
<clears throat>
두 개.
아, 저 빼빼로랑 페레로로쉐도 미리 보내준 거 아니야?
아, 그러니까 다 보내주셨어. 한 번에 다. 약간 경기보다 핀볼 뽑기가 맛있다.
이거?
핀볼.
지금 13명이라
아,
당첨 확률 높다.
응, 넌 아니야.
아니야? 나 이번에 진짜 받을 것 같아.
응, 너 메가김밥?
아, 왜 벌칙 받아 내가.
그거 벌칙 아님?
아, 벌칙 맞아.
무조건 벌칙이지.
야, 분명 신학공도 마지막에 바꿔도 돼요? 이래서.
아, 잠깐만, 나를.
이상하다.
응? 블루 시작하네요. <laughs> 뭐지? 왜 안 가지?
안 가도? 저 팬다 하는 마인드? 아닐까?
이발갈리오.
아닌데?
여진 아니야?
여진인데.
오, 오, 경험치 못 먹어?
어?
여진 들었는데 이발갈리오.
하나 놓친 것 같은데.
하나 놓쳤다.
하나 놓쳤어. 어, 하나 놓쳤어.
모르가나.
오.
저번 왜 샤코를.
나는 모르가나 1레벨 무조건 W인데 이런 매치업이면 돈 뜯으려고.
근데 나였어도 W 찍었어.
라인 푸시도 빠르고.
아, 근데 너무 많이 맞는데?
아프긴 해.
이러면 경험치 좀.
경험치 많이 놓쳤는데? 또 놓쳤어.
네.
어.
아이고.
아유.
가야지, 가야지. 까비.
<laughs> 칼바람이냐고? <laughs>
<laughs>
칼바람이면 반드시 갔지.
리얼로.
아니, 칼바람이면 일단 눈덩이 맞추고 다시 연막 깔고 돌아와야지. <laughs>
그러니까.
모르가나 Q 없으면?
저거 유미 저거 잘못하다 모르가나 Q 맞고.
Q 빠졌었어 방금.
노력은 인정해.
11로 밀어전.
아, 올라프 중에서는 누가 더 좋아?
아칼리랑 올라프?
어.
올라프
하기 나름.
아이고, 갈리오 뼈방패 들었네.
제바나 들지.
그니까. 아니 그냥 도란방패나 들지 일단.
어라? 따끔따끔?
근데 그 불실이 크게 유미야 타고 있어야 팅부를 같이 안 <laughs> 그 까딱하면 자꾸 맞는데 맨두?
<laughs> 진짜 다 맞아주네.
오?
이쪽은 그게 없고 스펠 시드를 안 찍었나
맨두야.
1 두 게임.
빼박기.
오!
두 개네.
죽었.
아니,
유채화.
진짜?
스펠 있긴 한데.
버티기.
유채화 때문에 안 죽어요.
어 되기? 어 이거 라인 타는데?
안 돼.
그러니까 아이고.
라인 타.
뭐야?
bottom 1이 두 게임.
Bottom heal이 두 개구나.
어? 너무 죽겠다.
그거 왜요?
노플인데.
<clears throat>
공포?
죽었는데?
야, 갈리오 점멸 쓰고.
죽을 거 아니야.
지켜, 지켜!
지켜!
오!
뭐야!
버티기!
와!
버티기?
버티기.
나라캐리!
어 되기.
아, 진짜?
어떻게 스킬 이름이
우와!
<laughs> 아 이게
버티기!
아, 이거 그분 풀.
아칼리가
아, 너무 아깝게.
그러니까 사실 그부 풀 써도 못 잡는 거라 굳이 안 써도 됐는데.
어떻게?
오라파데 풀 박은 게 너무 아까운.
어떻게? 스킬 이름이 버티기. 진짜 버텨버렸다.
안 돼, 내 거 쿠폰.
아직 몰라.
무슨 뜻이야?
아직 몰라.
<laughs>
<laughs> 아직 몰라.
무슨 뜻이야?
아, 내 쿠폰.
아, 떴다랑 그 데이트 쿠폰?
아, 그거 싫다고.
<laughs>
어라? <laughs> 당사자가 듣고 있는.
장난이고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야, 저 괜찮아. 어차피 당사자도 신경 안 씀.
<laughs> 싫어하라고 근데 그거 해놓은 거야?
아무 생각 없어. <laughs>
일령.
싫지도 않아?
그거 오히려 좋아할 수도?
그래?
<clears throat>
아, 어떻게 스킬 이름이 버티기. 진짜.
잠깐만, 이거 극한의 프리징 당할지도. 버티기 쓰고?
<laughs> 집 못 가요 이러면.
아, 올라프는 체력이 깎이면 오히려 강해지잖아. 아, 박혔다.
그래도 박아놨다.
베이비.
우 베베.
오.
생각보다 센. 아야.
<laughs> 돼요?
아니.
어?
<laughs>
장막? 어?
미치겠는데?
어?
오, 센스.
미치겠네.
무친 판단.
어.
좋은데?
<laughs> 무친 판단 뭐야? <laughs>
텔 안 썼으면 죽었어.
맞아, 텔 안 썼으면 죽는 건 맞는데.
우와, 미친 판단. <laughs> 개고수다 이 사람.
<clears throat>
뭐야?
땅진님 미쳤다.
아 근데 장막 속에서 텔을 쓰면 안 보이는군요. 처음 알았어.
아니, 쇼맨십과 어그로까지 완벽한데? 나 <laughs> 그러니까
빠와 까를 모두 미치게 만드는. <laughs>
도란?
빠와 까를 <laughs> 모두를 미치게 만드는데?
그니까. 왕자랑 같이 가나?
어마무시?
어 대포 대포 대포.
가네.
대단한 사람인데?
그니까.
나 강림부터. <laughs> 일단 그 지각 페널티로 챔피언 알려달라 했을 때 top 알려달라 할 때 딱 안해부터
<laughs>
그니까.
어그로가 확실하긴 했는데.
근데 느낀 건데 여기 팀 2번 이 라인업이 더 센 거 같은데? 무사트 top 가는 것보다? <laughs>
아, 이게 미드가 영진이어서
<laughs> 그럴 수
영진이가 땅진님이 와도 버티고 사트가 와도 버텨버리니까.
방패 대 방.
영진은 올라프 스킬이 있어.
<clears throat>
버티.
<laughs>
<laughs>
<laughs> 패시브 스킬 하나 더 가지고 있노.
버티기.
<laughs>
올라프가 두 명이네.
그러면은 미니언즈 하남자는 영진일까 진우일까?
나는
아이, 진우는
저
나는 공격적으로
원탑이지.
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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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우
하려고 수비적으로 가는 거야.
역시.
페이커 부여왕
진우는 오피셜.
근데 잠깐만, 부여왕 밴시 나간 이유
아니, 너 부여왕 말고.
그 밴시가 까지면서 부여왕도 까져요.
NC 존이야.
<laughs>
그래서 같이 안 가.
그래서 페이커 아이템 트리에 문제가 있다?
그래서 님 롤드컵 감?
<laughs> 그래서 님
<laughs>
한번 더 해볼게.
<laughs> 페이커 롤알못이다? 뜯기나? 아, 뜯기네.
시됐나 같이 까지?
진우 감도 내려놔 가지고 말 계속 <laughs>
근데 저게 맞아.
아, 그래도 딱 들리잖아. 말 무슨 말인지 다
이게 맞아.
저게 맞아.
들리잖아.
이게
<clears throat>
아니, 아니면 너가 이제 아나운서처럼 딕션 똑바로 해.
맞아. 이게 맞아.
아, 딱 좋아 지금. 헛소리 안 들려가지고. 아, bottom이 차이가 좀 나.
아, 이걸 모르가나가 와서 같이 먹네. <laughs>
<laughs>
이게 맞아. 이게 맞아. 먹어야지.
아니, 주도검 어차피 저 11회가 먹고 나서 먹어도 되잖아.
그리고 사파이어 수정 간 거 보니까 그거 갈 것 같은데.
아, 양피지 같이.
양피지템?
아이.
아니요.
리안들이 가려나?
근데 내가 봤을 때는 저거 말고 저거부터 갔어야지.
대가리.
망각의 구부터 갔어야지.
오, 진짜 잘 먹힌다.
와, 몰랐어, 몰랐어.
내 라인전 할 때 이거 하나 있으면 W cool 돌리기 편하긴 해.
든든한
아, 근데 지금 일단 bottom부터가 유미 있어가지고 망각의 구부터 가는 게 난 맞다고 생각해.
Good.
나이스 생각.
W 그냥 쿨마다 돌려.
아, 말했잖아. 나 언제나 이론은 항상 완벽하다니까. <laughs>
대가리.
오, 씹었어.
씹힌 거야?
씹힌 거 아니야?
씹혔는데.
어, 필각을?
장막 없어가지고.
네.
오!
빨대 꽂히면 보여요.
이, 오!
아, 까비.
<laughs>
Nice try였는데.
그니까 나이스였는데.
네, 빨대 꽂히면 장막에서도 보여 가지고.
아, 진짜 빠와 까를.
어, 진짜 멋있다. 아칼리 멋있는데?
그건
멋있게 죽었는데요.
<laughs>
전령까지.
하하님 약간 놀리는 것 같은.
Nice try긴 했어.
아니야, 진짜 방금 멋있지 않았어요? 아, 근데 혜지가 top을 파는 게 맞아.
오.
뭔 말인 줄 알지?
어? 다이브해?
어?
뭐?
됐다.
안 될 것
안 됐네?
아니,
같은데?
먹었다.
어.
와우.
어시까지 먹었네.
아.
<laughs> 궁 쓰고 바로 기어 찍는 거 봐. <laughs>
<laughs>
멋있당. 이런 게 멋있는 거야. <laughs>
에휴.
아, 미드 진짜 재미없겠다. <laughs>
<laughs>
백스는 벽을 치는 기분이 아닐까 지금? <laughs>
근데 백스가 그러면 안 돼. 왜냐면 본인이 먼저 벽을 친 거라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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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바꿔 나왔는데.
근데 아칼리가
아칼리 지금 점화도 있어서 저러면 킬각 나오는데 저거. 음. 우와, 잘 가라.
오, 잠깐만! 올라프 언제 왔어?
<laughs> 잘 가라.
안녕하세요.
안녕히 가세요.
끌어들임.
<laughs> 나 올라프가 강타 쓴 줄 알았어. <laughs> 아니, 타이밍 뭐야?
이것이 끌어들임. 오.
오!
맛있누.
아,
이야.
역시 버티기 장인.
아, 까비.
오!
아, 라인 클리어령. 라인 클리어.
나 <laughs>
아, 라클려. 라클 하려고. 뭔지 알지?
갈리오도 궁 쓰고 왔으니.
전면.
근데 저거 만약 백스 궁 맞았다? 점멸로 타워로 끌어들이고 도발 걸고 E 맞췄으면은?
역시 언제나 계획은
<laughs>
너무 무난하게 푼다.
아, 자꾸 11호 Q에 불씨를 걸어주고 있어.
<laughs> 딜 다 들어오는데. <laughs> 서로 양팀 서포터들 <laughs> 양팀 11을
<laughs> 뭐야? 뭐야?
노력은 인정해 주.
체력 채워주느라 바쁜.
유미가 2 명이.
450 비슷하네. 모르가나가 훨씬 돈 벌기 쉬울 텐데.
모르가나가 이제 <laughs>
W 저거 근데 한 틱밖에 안 되잖아.
그래도 W 쿨이 잘 돌아 이게.
W 맞추면 쿨 줄어들어서.
처음에 마나 후달려가지고.
그래서 이거 샀잖아.
어, 3대3 이거 큰데? 올라프 내려.
잠깐.
뭐야, 포탑이 나갔다.
저 약간 전령
이미.
전령껏.
풀리고 해가지고. 아, 11호라 이거.
이거 크다 이거.
그부 와있긴 한데 초시계 아직 안 돌았구나. 오, 궁 못 맞췄어. 아칼리 오고 있긴 하거든?
아, 근데 너무 늦었.
유미가?
이러면 장막 써도 보여요.
공포까지 걸렸어. 위치 찾아주고.
넹.
끝났네.
쉣.
아, 올라프 시원하다.
씨. 아, 저거 맞았으면. 오, 쉣. 나 플래시로.
트리플 킬.
무리오. 뭐해.
맛있겠당.
와, 8대1 됐어.
호땅골드 오마이.
와, 올라프 온 걸 아예 생각 못했나봐, 그지?
올라프 5 킬 2 어시.
이런 거 계속 다른 팀 다 당해주네요 내려와서.
근데 어쩔 수가 없어. <laughs>
우리 알았는데 다.
<laughs>
알고도 못 막는 게.
아, 올라프 아예 생각 못했나 보다 진짜.
저거는 근데 사실 생각할 만 했는데. <clears throat>
전판에도 똑같은 그림 있었는데.
top을 밀고 내려간 거라 생각할 만했음. 근데 이제 그부도 있으니까 뭔가 좀 해보면 되겠다 싶었던 것 같은데.
유미가 갑자기 사라지면 올라프가 내려왔다 생각.
<laughs>
네, 세트 메뉴.
유미 데려가 올라프.
라인에
어.
유미 좀 데려가
라인에 유미가 안 보이는
와, 올라
올라프. 유미 어시죠.
어디 죽었는데?
<laughs>
거 아니야?
<laughs> 미쳤다.
아, 올라프 진짜.
악몽이다 악몽 진짜.
그냥 재앙 그 자체인데요.
다리우스보다 더해.
진짜로.
얘는 시기도 안 먹혀.
말이 안 통해 챔피언이.
깡디님 나 안해 선언.
<laughs>
<laughs> 아니 게임 경기 중에 왜 자꾸 카톡하냐고.
그거 있어서?
카톡했나 본데? 나 안에?
방에 나 안에 지쳤는데.
<laughs>
근데 나가서도 하기. 이거 어떻게
그냥 탑 자르반을 해야 돼.
아 진짜. <laughs>
내가 해답을 줬잖아.
아니 이거 탑 가려면 난이 무조건 들어야 돼.
야 근데 자르반도 그 뽑기로 잘 뽑아야 되는 거 알지? 올라프 나올 때 뽑아야 되는 거.
<laughs> 피오라 나올 때 뽑으면 그거
아니면 이걸 조합을 top 요릭, 정글 트런들, 미드 애니비아를 해가지고 벽을 세우는 거야.
어. 아, 세 판 돌아가면서?
<laughs> 그럼 올라프가?
어? 이거는? 아, 잡았네.
뭐 안 될 것 같은데? 더 안 돼.
유미 궁 슬로우가 있어 가지고.
유미가 유미 궁 미치긴 했네.
오!
정말.
올라프가 왔는데?
어어어어어어어어.
말이 안
왜 저래?
아,
어우, 좋았네.
통해.
좋았.
유미는 끊었는데
아, 내 서포터!
말이 안 통해.
의미가 없노.
휴.
얘는 대화가 안 통해.
대화 좀 하자.
어?
이건 진짜 못 이기겠다.
어?
이건 서렌.
끊을 것 같은데?
어우.
끊었다.
죽었다.
마나도 없어. 어.
무슨 챔피언이 저렇게 무식하냐?
<laughs>
<laughs>
<laughs> 무식한 게 원래 세.
어.
탑은 저게 맞아.
그냥 진짜 벽 조합해서 올라프가 아예 못 오게 했어야 돼.
<clears throat>
한 번 잘 풀리면, 한 번 잘 풀 맞으면 뭐야 돼?
<laughs>
야, 아니면은 top 자르반, 정글 자르반, 서포 자르반 해가지고 한 판씩 돌아가면서 뽑으면 되잖아.
그러니까
<laughs>
<laughs> 올라프 원점.
그냥 올라프 끼면 카미카제처럼 해야 돼.
<laughs> 호기형
응.
아까
나
내가 올라프 하면 안 저러던데.
그 카밀 궁도 막을 수 있지 않?
<laughs> 아, 카밀공?
올라프라.
저주 불가잖아.
응.
아, 그 카밀 궁으로 그 범위 밖으로 못 나가거든.
아 그래? 저주 불가?
네.
여도?
저주불가도 못 나가요.
어.
근데 그럼 카밀이 죽잖아.
그 범위가 죽어요 좀. 자르반도 죽긴 뭐.
장막 있긴 한데.
자르반은 가두고 나오면 돼.
아, 벽 못
내가 봤을 때
아이고!
와. <laughs> 못 넘었다.
넘었어! 아, 여기서 나 안에 쳤나 본데?
음.
내 생각에 여기서 진 것 같아.
3분 delay 있으니까?
하기 싫긴 하겠다.
그게 빨대 꽂히면 장막도도 보여 가지고.
아.
짜증나는 게 저 조합은 알면서도 당해야 돼. 씨.
<laughs> 이거 고정이잖아요. 5 개 고정.
아, 이거 진짜 필승 조합이네. 녹턴,
녹탄백스.
어?
턴백스의 11호 유미, 그리고 마지막 조각 올라프.
음.
11호도.
사실 다 올라프를 위한 발사대.
오?
오오?
오!
와.
영진아. 해줬구나.
잔인하다.
유미 궁 이게 돌리는 게 오래 걸리거든요. 슬로우 묻으면
내가 봤을 <clears throat> 내가 봤을 때 이 게임은 그냥 서렌 치고 빨리 다음 게임 준비하는 게 괜찮은 것 같아.
멘탈 유지하면서
3 대 1 이야.
멘탈 유지하면서.
인정, 인정.
18대 1이네.
8
망골드 차이구나.
뭐지?
아.
도망간다, 도망간다, 도망간다.
<laughs>
아, 되겠냐고.
저승사자다. 아들?
진짜 철거 용역 깡패 그런 느낌.
아니 탑 억제기 타워 개피예요.
되겠냐, <laughs> 갈리오야?
올라프.
형이 패도 보여줘.
진우 말 이제 아예 안 들린다. 자꾸 <laughs> 한 글자씩 들려.
아니야, 아니야. 잘 들려, 잘 들려, 진우야. 포기하지 마.
<laughs>
키울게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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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잘 들려, 잘 들려.
<laughs> 키울게요.
<laughs> 잘 들려.
<laughs>
32.
아, 아.
유미가 탔거든요, 올라프에.
유미?
그러니까.
이거 4 명이서
지금은 유미 안 타도 됨.
<laughs>
잡을 수 있나요?
이거 지금 솔직히 올라프 뛰어 들어가면 저기 4명 다 빠져야 됨.
1.
와!
들어가네요. 들어가네.
아이고,
말했지?
진짜 들어가네.
끝났다.
와, 근데 11은 와.
서렌.
<laughs>
아이고,
아!
근데 이게 맞아?
뭐야.
수고요.
아!
18분 게임.
<laughs>
악몽이다, 악몽, <laughs> 진짜.
에휴.
그거 알지?
마음이 아프다.
우리 팀 상찬이한테 진 거보다 더 처참하게 졌는데?
아. 아, 진짜. 악몽이다, 악몽. 와. 너무 맛있는데? 올라프? <laughs>
아,
잠시 11,000, 아, 넘긴 하네. 맛있다.